네, 저는 해남에 있는 땅끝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엘리베이터 타고 꼭대기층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음, 보이시나요? 보길도, 제주도, 어, 로마, 북경, 음, 목포, 평양, 어, 서울, 부산, 음, 앵콜리지, 워싱턴, 동경. 네, 이런 어, 바닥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땅끝마을에서 여러분들 한번 땅끝마을 전망대에서 어, 시원한 남쪽 바다를 한번 구경해 볼까요? 네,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어제도 좋았지만 어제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힘들었는데, 아, 오늘은 바람 한 점 없고 너무나 조용한 것 같습니다. 네, 땅끝마을 전망대에서 보는 남쪽 바다의 전경입니다. 아, 이따가 저녁 때 되면은 저 밑에 내려가면요, 또 남쪽 최남단에서도 조금 더 최남단으로 갈 수 있는 곳이 또 있다고 합니다. 전망대가. 아, 밤이 되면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어, 밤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 땅끝마을 전망대에서 음, 아래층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땅끝마을, 땅끝마을 하지만 아, 크게 볼 것은 없습니다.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모노레일, 모노레일을 타고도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아, 주말에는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평일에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저 멀리 보이시죠? 땅끝마을. 아, 동네는 크지가 않습니다. 음, 저 멀리 주차장 차가 많이 서 있는데 아, 동네 주민들인 건지 아니면 관광객인지 그건 알 수가 없겠죠. 예, 땅끝마을, 땅끝마을 한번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좋은 작품 있으면은 또 영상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깨비 총각의 캠핑여행 차박 유튜브 들어오셔가지고 좋아요와 즐겨찾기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